얘는 싫어.
같이 안 놀 거야.
그러니까 그랬지. 여기다가는 세제를 녹아주고 서로서로 그렇게 됐지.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우리 감자 샐러드를 하는데 엄마하고 이제 마요네즈를 만들어 볼 거야. 마요네즈는 기름이 필요하대.
아니, 먹는 게 많네.
물이랑 기름이 섞였어, 안 섞였어?
왜? 안 쫓겨.
그렇지. 여기 봐봐. 여기는 엄마가 올리브 오일을 준비한 거야. 올리브 오일은 기름이야. 수제 마요네즈를 만드는 거야. 건강한 마요네즈. 아니, 한번 해보자. 라온아, 계란이 필요해. 계란을 부어주세요.
이거도 보여주세요.
옳지. 들어갔다. 이거 두고. 자, 레몬즙이 좀 필요하다. 아까 이거 맛 봤지? 어떤 맛이었어?
맛있.
진짜? 레몬즙인데 맛있었어?
나온이 좋아해.
한 번 더 먹어볼게.
그래, 먹어봐. 어떤 맛인지 말해줘봐.
맛있다.
진짜?
맛있다. 다 넣을 거야?
<laughs> 그거 엄청 진한데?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laughs>
어쩔 수 없어, 다 넣어.
다.
아우, 지야. 기름을 섞어보자. 넣어보자.
뜨거워.
기름을 조금 부어줘. 약간, 조금씩.
아니야.
자, 네. 어느 정도 넣을 거야? 다 넣어도 되고, 조금 넣어도 되고.
아닐 거야.
그래, 그럼 다 넣어봐. 조심히.
설탕.
설탕 아니야, 소금. 먹어봐. 어떤 맛이야? 어떤 맛? 소금이야, 설탕이야?
아싸!
짜? 소금이지? 그러면 그걸 넣어봐. 소금을 마요네즈 짭조름한 맛이 있지?
맞아. 옛날엔 소금에서 양식을 했어.
기름 좀 넣어줘. 또 한 번.
시원한데?
시원해. 바람이 나와.
엄마, 왜 여기서 바닥에 나오는 거예요?
이 안에 모터가 있어서.
또 이제 기름 마지막으로 넣어보자.
지금 마지막.
네, 마지막.
많이?
조심. 이제 다 넣어도 되지 않을까?
다.
시작. 부어주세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됐다.
와.
자, 마요네즈처럼 걸쭉하게 되면 완성된 거야. 알았지?
섞어서 맛있어져라. 이게 뭐야? 한번 보고 싶어요, 아빠. 멈춰봐요. 볼래요.
이걸 먹어보겠다고 지금?
본다니까? 어, 반죽 세 개인가? 반죽.
이걸로 봐봐. 이걸로 찍어 먹든지 이걸로 찍어 먹든지.
이것도
살짝 해서 찍어 먹어봐.
마요네즈 좀 먹어볼래.
어떤 맛인가 볼까? 완성된 마요네즈 맛은 어떤 맛일까? 살짝? 조금? 조금? 어때? 별로야?
맛있다!
맛있어? 응.
같은 칼로
왔다 갔다 칼, 손 조심.
올라갔다.
손 조심. 찍어 놓고. 또.
꼭 사과 같다.
또. 그렇지. 자, 또 한 번. 손, 여기 손 조심해야 돼. 옳지. 조심, 조심. 잘했어. 됐어. 다운, 다운.
손잡이 이렇게.
손통해서 옳지.
그렇지. 잘했어요.
자꾸 손 잡고 왔다 갔다. 됐어. 다운, 다운. 거기다가 물을 부어서 감자를 익혀야 돼. 조심히 부어줘.
감자를 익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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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혀.
옳지. 두두두두두두두두.
감자 익히요.
언니가 부어봐. 거기다 부어요. 됐다. 이제 엄마 끓일게요. 그렇게 해서 까보세요. 계란을 까주세요. 계란 예쁘게 까서 준비합시다. 옳지, 옳지. 왔다 갔다 쓸어주세요. 옳지. 왔다. 얇게 얇게 또 한번 쓸어볼까?
야, 이게 찌지.
어우, 도막 옳지, 옳지, 옳지. 오른손으로 잡고, 아니, 왼손으로 잡고.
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
좀 도와줄게.
아, 괜찮아요?
<laughs>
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
힘들지?
찌찌찌찌.
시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우, 잘한다.
짜잔. 감자를 으깨주세요.
으쌰, 라온아. 포크로 으깨도 되고, 포크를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크도 으깨도 되고, 숟가락으로 으깨.
자, 라온이 포크 있어. 응. 그런데 엄마가 이거 가져왔어. 이걸 푹푹푹 누르면 진짜로?
네, 제가 할게요. 네.
그치. 꼭 눌러.
플레!
자,
옳지, 오, 잘한다. 계란 넣어줄게요. 짜잔.
익혀,
라온이는 그걸로 으깨주세요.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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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깨. 깨도 섞으자.
네, 넌 그걸로 할 거야? 자, 숟가락 있잖아, 앞에.
됐다. 이제 섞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보이는데? 오.
당근이랑 사과도 넣자.
계란 당근, 양파 많이 넣네.
건포도.